우리 교회는 마귀가 너무 싫어하는 교회라고 그랬습니다. 마귀가 싫어하는 교회다. 왜 그러는 거 아니? 우리 교회가 신앙생활하는 거 보면 마귀가 싫어하는 일들을 많이 하거든요. 마귀를 대적하는 교회, 마귀를 멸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마귀를 대적하는 일들을 하는 교회, 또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교회. 귀신은 마귀의 쫄병이니까, 그죠? 또 계명을 지키는 교회, 마귀가 싫어하는 일들이거든요. 또 주일도 지켜도 주일 성수하는 교회, 이거 마귀가 싫어하는 일이거든요. 또 저녁 예배들이 고집스럽게 드리는 교회, 이거 마귀가 싫어하는 일이거든요. 이런 게 다. 그러니까 마귀가 지금 교회를 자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를 갖다가 전부 지금 인본주의로 바꿔놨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전부 다 사람 중심이에요. 사람 편하게. 사람만 편하면 돼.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그냥 껍데기만 하고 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게 아니고 사람 편리하게, 사람 편하게, 사람 위주로. 이게 지금 다 바꿔놨어요. 다 바꿔놨어. 다 바꿔놨어요. 그러나 우리 교회는 어쨌든 끝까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려고 그러고 또 마귀를 대적하고 또 귀신을 쫓아내고 뭐 방언을 하고 막 이렇게 이런 일들을 갖다 고집스럽게 하니까 마귀는 우리 교회가 너무너무 싫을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하는 계략이 어떻게 하면 수지산성교회를 저걸 갖다가 저걸 없애나. 마귀는 절대로 물러서지 않습니다. 마귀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교회를 무너뜨릴 그 기회를 노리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공격을 해올 텐데, 마귀는 디아볼로스라고 그랬어요. 이간자. 그러니까 이간을 시키기 위해서는 틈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 틈을 내기 제일 쉬운 방법이 무엇인가 하니, 거짓말을 만드는 거예요. 거짓말. 이 말이라는 것은 아니면 말고, 뭐 아니면 말고 이런 식으로 그냥 교회에다가 툭 던져서 흘러가게, 교회 안에 흘러가게 들어가게 하는 겁니다. 근데 마귀가 그 말을 가지고 거짓말을 지어서 교회를 갖다가 어지럽힐 때, 그때 마귀가 누굴 통해서 역사하는 거 아니? 틈을 보여준 사람들에게 마귀가 틈을 타고 들어와요. 그 되지도 않는 말을 아무한테나 흘려보내진 않습니다. 이게, 아, 저 사람은 내가 이 거짓말을 집어넣으면은 이 거짓말이 어느 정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다. 틈을 딱 보고 그 말을 툭 집어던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그 거짓말이 교회를 갖다 어지럽히는 그 말이 교회 속에 쓱 파고 들어와서 그게 참 우리 교회 우리 비 와가지고 막 평소에는 물이 안 새는데 그 비가 오니까 막 저 계단에서 물 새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이 거짓말 마귀의 궤계가 딱 교회 속에 들어오면요, 그게 자기가 새나갈 틈을 찾아갑니다. 이렇게 찾아가요. 찾아가서 그 말이 싹 퍼져갖고 그 말로 인해서 교회를 어지럽히고 또 그 말을 듣고 실족하는 그런 이들을 찾아내서 이제 그 교회를 약화시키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일들을 마귀가 써먹습니다. 그 교회 안에다가 이 거짓말을 툭 집어넣어서 교회를 무너뜨리기가 제일 쉽거든요. 그러고는 쓱 빠져요. 자기는 쓱 빠져. 그러면 그 안에서 이게 그 거짓말이 그 교인들 틈을 타고 막 비집고 들어가요. 그 물이, 예? 참 그 벽에 그 새일 것 같지 않은 그 벽을 틈을 타고 이렇게 물이 나오듯이. 예. 자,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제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교회를 그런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각자가 막아야 됩니다. 각자가 그런 걸 알고 믿어야 돼요. 아, 우리 교회는 마귀가 싫어하는 교회다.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 교회는 마귀가 싫어하는 교회예요. 그러니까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교회를 이걸 무너뜨리려고 기를 쓴단 말이죠. 기를 쓸 때 쓰는 방법이 거짓말을 갖다가 툭 집어넣어서 그 거짓말이 그 틈을 타고 막 교회에 퍼지게 하는 게, 그게 마귀가 써먹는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 툭 던져진 말이 퍼지는 곳이 어디냐? 바로 교구예요. 구역. 그 마귀가 툭 집어넣은 그 거짓말이 아주 퍼지기 좋은 곳이 교구 구역이에요. 그러니까 이 교구를 잘 세워야 되고 이 구역을 잘 세워야 되고. 그래서 지금 이번에 이 코로나 사태에 우리 교회를 이렇게 나간 그 무리가 다 같은 교구에 속했던 사람들이에요. 한 교구, 한 교구. 한 교구가 아니라 여러 교구인데 한 그 전도사, 한 전도사가 관리했던 그런 교구들입니다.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이게 해마다 사실 교구가 돌아가고 그랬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그냥 교구를 돌리지 않고 한 교역자가 그 교구를 담당을 이렇게 이어서 하게 됐었거든요. 정신이 없으니까 뭐 바꾸고 자시고 뭐 누가 살아남았는지 누가 죽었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런데 그러는 와중에 그 하나가 병 들어갖고는 그 자기에게 속한, 자기 교구에 속한, 자기 그 속한 그 교구원들을 전부 병들게 해가지고 싹 데리고 나갔어요. 근데 그 써먹는 방법이 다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응? 그 교구에 모여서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그 교구원들의 영적 상황을 갖다가 잘 키워주고 또 어려운 분이 기도해주고 이렇게 하라고 교구를 세웠는데 그 교구에 잘못된 영적 거짓말이 들어와 갖고는 한 쑥대밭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 교역자에 속했던 그 교구원들이 다 나가고 마는 거예요. 이건 무서운 일이죠, 이게. 어?
여러분, 마귀는 거짓말을 통해서 교회를 무너뜨립니다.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 손 들어보라고 그랬죠? 어? 말도 되지 않는 거짓말. 말도 되지 않는 거짓말. 그런 말도 되지 않는 거짓말을 갖다가 툭 던져놓은 거예요, 교회 안에다가. 그러니까 교회 안에 던져놓으니까 그걸 들은 사람이 나한테 직접 얘기를 한 거예요. 참 잘한 거죠. 어? 그러니까 목사님한테 직접 그 얘기를 갖다 했기 때문에 내가 이제 그걸 그래? 그런 일이 있었어? 그리고 이제 그걸 갖다 이렇게, 참, 차단을 시켰는데 너무 잘한 거예요. 그런 위험한 거짓말은 쉬쉬할 게 아니에요. 바로 당사자인 목사님한테 바로 그걸 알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이제 조기에 진화를 시켜야 그것이, 그 거짓말이 거기서 이제는 힘을 잃고 교회 속에 파고 들어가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비가 오면 물이 담을 타고 담을 약한 데로 빠져나오지, 이게 놔두면요, 그냥 말하지 않고 놔두면 이게 막 갈 길을 찾아가요, 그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우리 마귀가 싫어하는 이 교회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교구가 활성화가 되어야 되는데, 교구에 모여서 오직 영적인 일만 해야 돼요. 교구에 모여서 사적인 대화를 하면은 거기 마귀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교구에서 무슨 뭐 자기 직장 얘기, 자기 사업 얘기, 무슨 뭐 이런 일반적인 얘기, 자기 무슨 뭐 손자 얘기, 무슨 뭐 자기 새끼 얘기, 자랑, 이런 사적인 얘기는 일절 금해야 됩니다. 교구에서. 교구에 모이면은 그저 찬송하고 기도하고, 응? 성도들, 그 교구원들 어려운 일 있으면 함께 기도하고 축회하고 방언하고, 영적인 일만 해야지. 거기 교구에 모였네 하면서 거기서 교구에 모여가지고 이런 세상적인 이야기, 자기 자랑, 무슨 뭐 자기 남편이 이번에 해외 갔다 오면서 무엇을 선물을 사왔네, 뭐 아무 쓸데없는, 아무짝에 쓸모없는 이런 얘기. 절대로 올해부터는 절대 사적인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것 때문에 마귀가 그 교구에 역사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전도를 할까? 어떻게 하면 영혼을 구원할까? 우리 옆집에 아무개가 있는데 그 사람을 어떻게 하면 전도하겠습니까? 중보기도 해주세요. 우리 남편이 아직까지 마음이 열리랑 말랑한데 어떻게 하면 남편을 구원하겠습니까? 참 중보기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그 교구가 거기서 영적인 일만 해야 돼요. 그래야 그 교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구가 되는 겁니다. 아멘. 이런 교구에 모여서는 빈부격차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도 빈부격차가 없어야 되잖아요. 교회에서 무슨 빈부격차가 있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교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교구는 흩어진 교회거든요. 흩어진 교회에서 열심히 영적 생활을 해서 교회를 잘 이렇게 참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도록 그렇게 하라고 흩어지는 교회를 만들어줬더니 이게 거기서 이게 마귀의 온상이 돼갖고는 완전히 이렇게 교회를 어지럽히는 그런 일을 하는 그런 잘못된 그런 교구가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새롭게 이제 교구장이 이렇게 세워지고 구역장 세워지고 있으니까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절대로 교구에 모여서 예배 드리고 그럴 때는 영적인 일만 하고 영적인 모임이 되도록 해라. 사적인 건 절대로 하지 마라. 특히 요즘에 우리 다단계 사업이 많잖아요. 무슨 아암웨이, 허벌라이프, 또 무슨 또 뭐야 뉴스킨, 또 요즘에 요즘에 한창 유행하는 게 있는데 뭐지? 어? 그가 있어. 나는 이름도 모르겠는데 그 생활 피플, 생피플 막 그 한국에서 하는 거.
그러니까 교구에 모여서 그런 얘기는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알았어요? 그렇다고 내가 무슨 다단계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 마케팅 형식이 하나의 마케팅의 그것도 그 사업이에요. 절대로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런 것들이 이제 이게 서로 경쟁을 하다 보면은 한 교구에 각자 다른 사업자가 들어 한 교회에 뭉쳐서 예배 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데는 더욱 조심을 해야 돼. 우리 절대로 교구에서는 그런 얘기 하지 맙시다. 딱 차단시켜버리고. 어쨌든 이제는 우리 교회가 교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일어나야 됩니다. 반드시 일어나야 돼요. 반드시. <clears throat> 그러면은 그 교구장의 사명이 막중한데 그 교구장이 그 사명을 잘 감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마태복음 5장 13절로 16절 말씀에 넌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 세상의 빛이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은 그건 그냥 버려, 밖에 버려 말라진다. 소금은 맛을 내야 된다. 소금이 맛을 내기 위해서는 소금이 음식 속에 들어가면은 녹아져야 되잖아요. 자기 희생이 있어야지만 맛을 낼 수 있다. 빛도 마찬가지다. 어둠을 밝히는데 자기를 태워야 어둠을 밝힐 수 있는 것이다. 여러분, 태양도 지금 자기를 태우고 있는 거예요. 촛불도 자기 태우는 거예요. 우리가 건전지 후레쉬, 그것도 건전지 자기를 태우고 있는 거예요. 이 어둠을 밝히는 빛은요, 자기를 태우지 않고는 절대로 어둠을 밝힐 수 있는 빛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빛도 말 안에다 가둬두면, 말 알죠, 여러분? 쌀 한 말 두 말 할 때, 그 옛날에 보면 젊은 사람들은 모를 거야. 옛날에 쌀을 살 때 한 대박 한 말 이렇게 했어요. 둥그렇게 이렇게 생겨갖고 이렇게, 예? 그 안에다가 촛불을 가둬놓으면 그게 밖에 안 비치잖아요. 그러니까 불은 반드시 등경 위에 둬야 그 빛이 바깥 어둠을 밝힐 수 있다는 거죠. 어쨌든 다 자기 희생을 해야 돼요. 소금도 마찬가지고 빛도 마찬가지고 자기 희생을 해야지만 맛도 낼 수 있고 또 어둠도 밝힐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구장들은요, 이게 반드시 희생을 해야 돼요. 희생을 하지 않고 무슨 맛을 내고 희생을 하지 않고 어둠을 밝힐 수는 절대로 없는 겁니다. 그러면은 목사님, 아니 희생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요한 3서 1장에 1절 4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랬습니다. 네 영혼을 먼저 잘되게 해라. 네 영혼을 잘되게 하면 반드시 네가 네 영혼을 잘되게 한 것만큼 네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도록 내가 간구해 주겠다. 이 공식이거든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희생하고 충성하게 되면은 그건 절대로 낭비가 아닙니다. 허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교국을 위해서 열심히 헌신하고 희생한 것만큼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범사와 여러분들의 육체가 강건하도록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간증자가 됐으면 좋겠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노력을 많이 해서 돈도 많이 벌고 노력을 많이 해서 여러분들이 뭐 헬스클럽 가서 막 이거 하고 막 이렇게 해서 건강해지는 것도 좋지만은 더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먼저 먼저 최선을 다해서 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 하나님이 잘 되게 하시는 자식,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아무래도 육적인 일은 이렇게 좀 빈 부분이 많이 생겨요. 여러분 자녀들도 아무래도 덜 돌보게 되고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이 생긴단 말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먼저 할 거야, 교회에서 먼저 할 거야, 교구에서 먼저 헌신할 거야, 희생할 거야. 그렇게 해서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여러분 자녀들, 하나님이 여러분 자녀를 훌륭하게 하나님이 반드시 키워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제가 그러잖아요. 여러분 멀리 가서 찾을 거 없다고. 여러분 저를 보시면 알잖아요. 개척교회 때부터 하나님 일을 하느라고 아들 둘을 건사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건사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냥 하나님께 맡겼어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 일 할 테니까 우리 아들들 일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이렇게 그냥 맡긴 거예요. 바꿨어. 하나님, 저는 하나님 일할 테니까 아들들은 하나님이 키워주세요. 이렇게 바꿨어요. 바꿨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들 둘을 다 이렇게 목사로 세워주셔갖고 하나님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멀리 가 찾을 필요가 없어요. 우리 가정만 보면은 맞아. 하나님 말씀이 맞아. 그냥 정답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어디 가서 뭘 찾을 필요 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올해 세워진 우리 교구장들은 우리 한번 올해 희생 한번 해봅시다. 교구장들 일어나 봐, 교구장들. 다 일어났어요? 교구장들? 우리 하나님 말씀 한번 시험해보자고, 시험. 에? 어때요? 해볼 만하지 않아요? 저도 하나님 말씀을 시험한 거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일을 할 테니까 하나님, 육신의 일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해주셨잖아요. 우리 한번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보자고요. 우리 교구장들, 올해는 우리가 하나님 일 먼저 하자고. 하나님 먼저 하자고, 먼저. 희생 먼저 하자고. 하나님 일을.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우리가 염려 걱정해야 될 일들을 하나님이 채워주시나 안 채워주시나 한번 우리가 한번 말씀을 시험해 보자니까. 아멘? 해보자고. 뭐 해봐. 이 땅에 살면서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 교구장들이 올해는 우리 희생하자고요. 응? 누굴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희생하는 거야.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는 거야. 교구원들을 위해서 희생하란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맡겨진 그 교구원들, 정말 참 믿음이 연약하고 또 힘들고 그런 교구원들 다 있으니까 여러분 교구에 보면은 그 교구원들을 좀 더 애정을 가지고 따뜻하게 참 이렇게 전화도 하고 때로는 심방도 하고 이런 일을 먼저 해서 그런 교인들이 정말 성도가 되고 믿음으로 점점점 자라난다면 그걸 보면서 느끼는 보람이라는 것을 좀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게 그 기쁨은요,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기쁨이. 예.
그래서 우리 교구장들 올해 희생합시다. 아멘? 하자고. 그래서 올해는 약간 이 교구장들이 교구원들을 다 막 이렇게 전화 심방하고 카톡으로 심방하고 때로는 만나고 밥도 사주고 막 이렇게 하면서 어쨌든 그 친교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가지고 어떻게든지 교구 구역 내외로 나오게 해서 거기서 friendly 교제를 하고 그래서 막 기도하고 방언 말하고 막 성령 받게 하고 막 그런 일들을 열심히 하게 되면은 그 사람만 살면은 그 가정이 사는 거야. 알겠어요, 여러분? 우리 그런 일 하자. 우리 박수로 격려합시다. 할렐루야! 네, 앉으세요. 우리 한번 해봅시다. 어? 올해 희생, 어? 희생. 기도하겠습니다.